오디세이 OLED G8 G80SD S32DG800 32인치 OLED 게이밍 모니터 UHD 4K 피벗 LS32DG800SKXKR 134만 100원 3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오디세이 OLED G8 G80SD S32DG800 32인치 OLED 게이밍 모니터 UHD 4K 피벗 LS32DG800SKXKR 134만 100원 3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오디세이 OLED G8 G80SD S32DG800 32인치 OLED 게이밍 모니터 UHD 4K 피벗 LS32DG800SKXKR 134만 100원 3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오디세이 OLED G8 G80SD S32DG800 32인치 OLED 게이밍 모니터 UHD 4K 피벗 LS32DG800SKXKR 134만 100원 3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